최근에 광화문 일대에 전광판 광고가 무척 많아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곤 합니다. 사진이나 기사로 보는 것과 실제로 현장에서 느끼는 것 꽤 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화문역부터 세종대로 그리고 조선일보 사옥까지 직접 걸어보면서 전광판 광고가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현장에서 확인해 보려고 왔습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화면도 커졌고 밝기나 움직임도 훨씬 화려해졌습니다. 이 변화에는 서울시의 옥외 광고 승인 기준이 과거보다 조금 완화된 흐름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보기 어려웠던 형태의 전광판들이 지금은 광화문 한복판에서도 자연스럽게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화려한 전광판들이 단순히 눈에 띈다는 차원을 넘어서 이 공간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광고를 판단하는 입장에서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시야가 열리면서 전광판이 한 번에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건물 외관이나 광장 자체가 먼저 보였다면 지금은 화면이 먼저 인식되는 구조입니다. 광화문 광장이 재구조화되면서 보행 공간이 넓어졌고 고개를 들고 걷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이 구조 변화가 전광판 주목도를 확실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세종대왕 동상을 지나 이제 세종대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을 가로지르다 보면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순신 장군 동상 인근은 광화문 일대에서도 광고의 중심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차량 흐름과 보행자 동선, 관광객의 시선까지 모든 움직임이 겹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설치된 전광판들은 단가도 높은 편이고 광고주 관심도 역시 꾸준한 곳입니다. 하지만 이 위치의 특징은 단순히 많이 보인다는 데에 있지는 않습니다. 이 공간에서는 광고가 얼마나 눈에 띄느냐보다 어떤 이미지로 기억되느냐가 더 중요하게 작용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광고가 너무 튀면 이 공간의 분위기와 어긋나면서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광고를 넣을 수 있느냐보다 여기에 넣어도 괜찮은지를 먼저 고민하게 되는 자리입니다. 교보빌딩과 세종문화회관 쪽으로 오면 광화문에서도 비교적 차분했던 구간입니다. 특히 교보빌딩 글판은 오랫동안 이 공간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전광판과 미디어 파사드가 늘어나면서 그 상징성도 상대적으로 약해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광고가 늘어서라기보다 광화문이라는 공간의 성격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처럼 보입니다.
상징의 공간에서 컨텐츠의 공간으로 이동하는 과정에 있는 느낌입니다. 이제 조선일보 사옥과 코리아나 호텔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구간이 가장 고민이 되는 위치이긴 합니다. 충무공 동상 뒤편 측면 위치를 활용한 전광판은 시각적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세종대로 쪽에서 진입하면 동상의 실루엣보다 광고 화면이 먼저 인식되기도 합니다. 야간에는 특히 밝기와 움직임이 강해서 축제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반대로는 피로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보행자 입장에서는 시선이 계속 분산되고 인근 건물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도 부담이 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보입니다. 이 지점은 가능하다보다 어디까지나 적절한 것을 계속 묻게 됩니다. 그래서 광화문 광고는 모든 업종에 맞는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강남처럼 즉각적인 반응을 기대하는 광고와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광화문은 신뢰도, 공공성, 브랜드 위상이 함께 따라와야 하는 공간입니다. 공공기관이나 대기업, 이미지 중심 브랜드가 이 지역을 선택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반대로 단기 성과를 기대한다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광화문 전광판 광고는 분명히 강한 매체입니다. 화면 크기나 밝기, 위치 자체가 주는 영향력은 다른 지역과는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강하다고 해서 모든 광고에 무조건 맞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광화문이라는 공간은 단순히 사람이 많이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의미의 상징이 함께 쌓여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서의 광고는 노출 횟수보다 어떤 인상으로 남느냐를 더 고민해야 됩니다. 이 기준은 스마트애드에서 실제 상담을 할 때 가장 먼저 확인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광고를 진행하지 않는 판단을 내린 경우도 솔직히 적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광화문 전광판 광고는 아직은 결과를 이야기하기보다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광판이 늘어나면서 공간이 조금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변화가 어떻게 자리 잡게 될지에 대한 기대와 설렘도 함께 느껴집니다. 광화문이라는 장소에 어울리는 방식으로 과하지 않게 이 공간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 전광판 광고가 잘 정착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게 됩니다. 아직 스마트에드에서는 이 전광판 광고로 적극적인 광고 문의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보다는 현장을 직접 보고 고민하고 판단해야 할 지점들을 하나씩 정리하는 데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스마트에드는 광고를 권유하기보다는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위치와 환경을 찾아서 이런 식으로 현장 영상을 계속 기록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영상도 광고를 결정하기 위한 자료라기보다는 지금 이 시점의 분위기와 변화를 함께 공유하기 위한 하나의 기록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정답이 아니라 판단 기준을 정리해둔 하나의 참고 자료입니다. 앞으로도 광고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잠시 멈추는 게 나은지 고민되는 지점이 있다면 그 현장으로부터 직접 찾아가 이렇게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